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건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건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창세기 이십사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기르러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오니 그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브두엘의 소생이라. 아멘. 아브라함은요, 자기 아들 이삭의 아내를 찾아주는 일에 매우 신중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모든 재산을 관리하는 정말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종에게 이 중요한 일을 맡기죠. 이 종은 아브라함에게 참 좋은 사람이었고 또 아브라함도 역시 이 종에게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서로가 믿고 신뢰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있었죠. 바로 이 둘 사이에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때문에 아브라함은 종을, 또 종은 아브라함을 서로 믿고 신뢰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 종은요, 아주 중요한 사명을 가지고 가나안 땅에서 아주 멀리 떨어진 동쪽 아브라함의 고향 갈대아 우르까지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성 바로 앞에 있던 우물 곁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모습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은 며느리감을 찾는 일에 있어서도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해야 할 일과 또 하지 말아야 할 일에 대해서 아주 분명했습니다. 그 주인의 그 종이기 때문이었을까요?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이 종에게도 분명한 기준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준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기가 맡은 아주 중요한 사명은요, 아, 자기의 주인의 며느리가 될 여인을 찾는 일이었는데요. 그래도 우리 주인의 며느리가 되려면 아, 이 정도는 되어야 한다는 기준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십삼 절입니다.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기르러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지금 시간이 저녁 때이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물을 기르러 나올 시간입니다. 그래서 나홀의 성 사람의 딸들 중에서 이삭의 아내가 될 만한 여인들이 이제 곧 물을 기르러 나올 것인데, 이제부터 종이 나름대로 세운 기준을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십사 절입니다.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이제 여인들이 나올 텐데 그중 내가 한 소녀에게 이런 부탁을 할 것이라고 지금 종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혹시 물을 좀 마실 수 있을까요? 라고 물었을 때 그때 그 소녀가 나에게 물을 주는 것은 물론이고 나와 함께 있는 이 열 마리의 낙타에게도 물을 함께 준비해 준다면 바로 그 소녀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여인이라고 하는 그 사실을 확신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과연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일단 십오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오니 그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브두엘의 소생이라. 종이 이렇게 분명한 기준을 정해서 하나님께 기도했지요. 그런데 그 기도가 마치기도 전에, 그러니까 말을 마치기도 전에 그랬단 말이죠. 그 기도가 마치기도 전에 종의 눈에 띄는 한 소녀가 있었는데 그가 누구예요? 바로 리브가였습니다. 그리고 리브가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손녀딸이었습니다. 과연 아브라함이 세웠던 기준, 자기의 족속 사람 중에 여인을 찾으라고 하는 기준에는 일단 딱 맞았습니다. 과연 이 여인은 아브라함의 종이 세웠던 기준에 맞는 여인이었을까요? 결과는 내일 아침에 다시 이어서 나누도록 할 것인데, 사랑하는 여러분, 아, 우리들이 삶을 살아가면서 참 많은 결정을 하며 살아가죠. 그런데 그때마다 우리가 어려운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들에게 기준이 없거나 혹 기준이 있다 하더라도 그 기준이 애매모호한 거예요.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은요, 자기 주인의 며느리가 될 여인을 순적하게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애매모호하게만 기도하고 끝내지 않았어요. 좀 더 구체적인 기준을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만약에 이 종이 그냥 하나님, 제가 좋은 여인을 순적하게 만나게 해주셔서 우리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만약에 이렇게만 기도했다고 한다면요, 어쩌면 하나님께서 정말 아브라함의 며느리가 될 만한 여인을 응답해 주셨다 할지라도 이 종은요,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응답인지 아닌지 하는 것을 분명하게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정말 만약 아브라함의 종이 구체적으로 기도하지 않았는데 이 종 앞에 리브가가 딱 등장했다면 이 여인이 정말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여인인지 아닌지를요, 분명하게 알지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요, 종은 분명한 기준을 세웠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기도가 마치기도 전에 이미 응답해 주셨고, 아브라함의 종은 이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것인지 아닌지 하는 것들을요, 아주 정확하게 분별할 수 있었어요. 왜 그래요? 그 기준이 분명하니까 하나님의 응답 역시도 분명히 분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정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요, 기도를 했느냐 안 했느냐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 거예요. 바로 구체적이고 분명한 기준이 우리들에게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준이 없는 애매모호한 기도는요, 불확실한 응답만 있을 뿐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가운데 그냥 기도만 하지 마시고 분명하게 정확한 기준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런 이러한 은혜가 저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할 때, 물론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신앙 고백이 온전하다면 우리가 꼭 구하지 않다 하더라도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채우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때라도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응답인지 그렇지 않은지 하는 것들을 분명하게 알기 위해서는요, 우리들에게 기준이 필요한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가운데 그냥 구하지만 마시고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면 그 어떤 응답이 우리들에게 있다 할지라도 정확하게 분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 은혜가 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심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들은요, 기도를 했느냐 안 했느냐 하는 것에 더 집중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느냐 하는 것이 더 중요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응답하실 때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응답인지 아닌지 하는 것들을 분별할 수 있는 기준이 우리들에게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우리가 구체적으로 기도하고 또 구체적으로 응답받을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